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오늘도 역시 캠핑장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제가 캠핑장에서 참 많은 일을 했어요. 오늘 자리 정리는 뭐 늘 수시로 하는 거니까 늘 하고요. 그리고 분갈이도 좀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이제 제 자리 아래에 보면 삽목판이 있거든요. 제가 잠깐 돌게요. 어지럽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 자리 밑에 이렇게 삽목판이 두 개가 있는데 삽목판에 다육이들이 줄지를 않는 거예요. 다육이를 이렇게 어, 다육이가 이렇게 작게 되어 있으면 요 아이들을 키워서 다시 화분으로 올리는 작업을 하려고 삽목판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름 동안 무른 다육이나 뭐 깍지 있었던 애, 뿌리 자른 애 등등등 요런 아이들 혹은 자구 요런 아이들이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다육이 고수님들 보면 자리 위아래로 다육이들이 꽉 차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너무 많은 다육이는 제가 체력도 있고 해서 어, 감당을 못할 것 같아 가지고 될 수 있으면 다육이를 줄이지, 많이 늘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요 주전자 물조리개 옆으로도 다육이가 있죠. 요 아이들도 지금 깍지 있어서 뽑아가지고 뿌리 커팅도 하고 약통에 담갔다가 이렇게 말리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이 빨리 화분을 이제 자리를 잡고 앉아야 제가 이제 좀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분갈이 시즌이기도 해서 아이들이 줄어들 것 같진 않고 자꾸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저는 약간 난감해요. <laughs> 누구한테 다육이를 나눔을 할 만큼 다육이가 상태가 좋은 것도 아니고 또 막 그렇게 예쁜 건 또 아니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블루에트 금 무지였는데요. 블루에트 금 무지 밑에 있는 아이들은 금으로 이쁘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면 예전에는 좋았어요. 자구 나오는 거. 왜냐면 전 다육이가 얼마 없으니까 너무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자구 나오면 우와, 얘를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먼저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다, 다 저는 이제 풀분보다는 화분에 앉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육이를 성장시킬 때는 풀분만큼 좋은 그 건 없는 것 같아요. 풀분이라고 해서 물마름이 느리거나 하지는 않아요. 다육이들 지금 요렇게 보시면 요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위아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풀분이거든요. 이제 나중에 사용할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화분을 싹 씻어가지고 지금 말리는 중입니다. 오늘 다육이, 오늘도 다육이 정리했는데 그 소송록 있죠. 소송록이 앉아있던 화분인데요. 소송록 오늘 정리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기 뒤에 보면요, 주피터가 앉아있던 큰 화분이 있었는데 주피터 자구 다 제, 그 자르고 목대 있는 아이는 오늘 팩 버렸습니다. 정리를 했어요. 과감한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 손톱만한 자구 하나도 아까워서 정리를 못하다 보면 다육이들이 정말 무한정 늘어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정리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습을 보시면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레드길바, 탈론, 그리고 어, 호주핑크 요런 아이들이 여기 한꺼번에 다 앉아져 있는데 요 아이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세요. 여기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된 아이들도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풀분에 꽂아놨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다 화분에 앉혀줘야 되는데 요거 뿌리 내리면 이제 콩분부터 시작해서 늘려가는 재미를 또 늘, 느끼려고요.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큰 다육이를 사서 아예 크게 대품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요렇게 자구가 나오면 요 자구를 떼어서 자구가 점점 자라나는 것을 보는 것도 꽤 큰 즐거움이거든요. 그런데 다육이 개수가 많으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구 개수도 많아지겠죠. 그러면 제가 모든 다육이를 화분에 앉힌다 라고 가정을 하면 제 자리가 지금 세 다이 쓰는데 세 다이를 넘게 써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다육이들 화분 안 늘리려고 꽤 노력을 합니다. 왜, 화분을 많이 늘려서 어, 감당하지도 못할 만큼이 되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분갈이를 한다든가, 뭐 제가 이제 사실은 손목 터널 증후군도 있고 후종인대 골화증이라는 병도 있어서 무거운 걸 들기가 어려운 실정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분갈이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스스로 좀 해결을 해보려고 생각해낸 결과가, 아, 여기에서 지금 앉아져 있는 화분들에서 더 크게 늘리지는 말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이 달달 굳혀지면 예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점점 자라나는 게 느껴지는 여기 아담도 보세요.
여기 얼굴 하나 하나 하나, 이 군생 전체가 이 얼굴 하나만 했던 걸 이렇게 키운 겁니다. 근데 여기 이 화분 있죠? 이 노란 화분에 꽉 차면 더 이상은 늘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 꽉 차게 자랄 것 같지는 않고요. 이 아이들이 목질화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이 키운 걸 봤는데 얘는 워낙 소형종이라 아주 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초코그레이스도 지금 작년에는 정말 예쁜 모습을 유지했었는데 지금은 이 안에 불, 검붉은 이 보랏빛이 안 보이고 있어요. 지금 날씨가 아직도 덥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가 지금 색깔을 아직 좀 덜 들이고 있는데 그래도 가을을 느끼는지 아이들이 이 뒤에 창들은 벌써 이렇게 울긋불긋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정말 그레이 색깔로 물들었던 이 부케, 부케도 여기 라인을 그리고 있는 게 보이죠? 여러분, 저 손톱 깎았습니다. 제가 취미로 화분도 만드는데요. 화분 만드는데 그 흙에 제 손톱이 자꾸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손톱이 길면 답답하기도 하고 멋내기용으로 길게 길렀던 거라서 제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확 잘라버렸습니다. 이게 더 위생적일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아, 아쉽긴 한데 손톱을 깎았어요. 어쩔 수 없, 없었던 것 같아요. 하, 속상합니다. 어, 제가 그 전에 다육이 하기 전에는 손톱에 네일 아트를 하거나 제 손톱을 막 후벼 파가지고 피를 낼 정도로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풀었었거든요. 그런데 다육이 하고 나서는 온통 다육이에 시선을 빼앗기니까 제 손톱을 신경 쓸 겨를은 없어요. 그리고 아직도 분갈이할 아이들이 산더미처럼 많은데 천천히, 그냥 천천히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마음은 늘 천천히 천천히 라고 하는데 일을 하다 보면 죽기 살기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하고 같이 캠핑장에 오시는 저희 다솜이 이모 여러분들 다육이 많이 보여드려서 아실 거예요. 그분께서 지난 토요일 날 아침에 일곱 시부터 다섯 시까지 분갈이를 하셨거든요. 취미생활 재밌자고 하는데 <laughs> 죽자고 일을 해요. 여기 오는 키-, 다육맘들 다 똑같아요. 즐겁자고 하는데 죽자고 일을 합니다. 저도 포함이고요. <laughs> 그렇지 않고 즐거워야 되는데 그래도 즐거워서 하는 거예요. 집에 가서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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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쓰러져 누울지언정 여기 있을 때만큼은 행복하거든요. 오늘 선물 받았습니다. 이 아이 오베사예요. 오베사 수영 봐봐요. <laughs> 너무 귀엽죠?
요거 요 방망이들이 좀 커지면 땅으로 내려앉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오베사가 이렇게 자구를 잘 다는지 몰랐어요. 여러분, 저희 키핑장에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쯤에 중국 상인님들이 왔다가 가셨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이 오베사, 구근식물 구갑용 이런 걸 찾으셨습니다. 또 그게 유행인가 봐요. 근데 저는 구갑용도 없고 오베사도 없었어요. 오늘 키핑 이웃님께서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방송할 때 오베사는 없어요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으시다고 나눔을 주신 거예요. 근데 수영이 너무 귀여워요. 보면 막 웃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가격이 원래는 꽤 나갔던 아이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선인장 종류를 별로 좋아는 안 하는데 오베사는 어, 가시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키울 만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나눔 주신 거니까 소중하게 잘 키워보려고요. 그리고 요즘에 나눔을 정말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요게 곰마리아거든요. 근데 곰마리아 입성이 정말 장난이 아니죠. 요것도 나눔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까미유, 이거 호주핑크 요 아이도 나눔 받은 겁니다. 댄섬은 못 낸다고 일부러 이렇게 심어봤는데 이 아이가 어떻게 키우는 게 맞는지 사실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 다, 여러분들 키핑장에 오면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쭤보고 어, 참고해서 제 스타일대로 키울 생각입니다. 호두 엄마는 오늘도 키핑장에서 되게 행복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어요. 키핑장에 있으면 여러 사람들하고 트러블도 있을 수 있고 또 뭐 이 와중에도 또 좋아하는 사람, 또 싫어하는 사람, 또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 등등 여러 가지 감정이 생기는데 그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제가 키핑장에 다육이를 보러 오는 거기 때문에 다육이 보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연차가 좀 차고 또 다육이가 감당할 수 없을 때쯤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나눔도 할 생각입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꼭 나눔을 해드릴게요. 제가 다육이를 잘은 못 키우지만 그래도 이제 깨끗한 환경에서 예쁘게 키워볼 생각입니다. 오복다육 진짜 시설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 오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 떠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져 있는 자리는 저 앞자리에서 제일 가장자리가 일 번이라고 하면 저는 두 번째 자리에 이제 이사해서 앉아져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천장에 보시면 환풍기가 천천히 돌아가는 것 같죠? 엄청 빨리 돌아갑니다. 그리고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환풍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되고, 음, 여기가 이제 지형상 해가 조금 모자란 감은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모자란 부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다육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좋은 키핑장 만나시고 또 좋은 환경 만나시고 또 집에서 키핑하시는 분들 좋은 환경 이렇게 만드셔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두 엄마는 오늘도 즐겁게 다육생활을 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많은 다육이를 소개를 해드리지는 못했지만 제가 아는 한 다육이에 대한 정보가 또 들어오거나 알게 되면 여러분들께 또 그 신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호두 엄마 즐거운 다육생활 했고요. 여러분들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기를 바랍니다. 호두 엄마 영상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